I like you. 자극해. 잡힐게. I can control now. Dangerous. 통도사. 어, 또 됐어. 와, 다 와간다, 다 와간다. 이야, 가자. 그래, 아야야. 먹으러 가볼까요? 괜춘?
근데 벌써부터 브이로그 시작이다.
어, 시작, 시작.
이 입술부터 바르고 시작했다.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르고서 나 안 그래도 지금 양심이
아리가또.
없어요. <laughs>
얘는 아직 배송 중이야.
언니, 나 배송 중이에요. 진짜? 아직 배송 중이라고?
음, 저 십구 일날 출고됐어요.
짜자잔.
나 사진 빼놓고 너야.
진짜 난 일부러 깨왔는데.
어.
아, 오늘 이걸로 하려고.
나 그 밑에 어차피 떴잖아. 우리 그거 끼우려고 그랬는데 여기에서는 너희한테 사진 빌려야 돼. 성격과 나 의향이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자, 이제 화장 좀 일단 하고. 자, 둘이 얘기 좀.
나 왔다. 나 화장하고 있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네, 다녀와요, 언니. 목걸이 하고 왔어?
언니, 나 안 그래도 집에 들어갔다가 목걸이 하고 반지 끼고 나왔어.
맞아. 나 반지 빼먹었어.
반지 빼먹었어. 어디가, 어디가?
언니 화장해요.
아,
좋다, 좋다.
차 유리 고치는 동안에 화장할걸. 거기서 한다고 생각을 못했어.
언니, 안 그래도 우리 여기도 예약했냐고 물어본 거예요.
응. 어, 원래?
어, 그래가지고 어, 예약, 예약 받는 데인가 이러면서.
아, 진짜? 헐.
그래서 리나, 진영 언니랑 나랑 이제 밑에서 아니요, 리나 언니 예약 안 했을 거예요. <laughs> 예약 안 했.
네, 극강의 피 알잖아요. 극강의 피.
아, 아니, 밑에서 예약하셨으니까 물어보고, 어, 설마 했을라나?
그래서 그래
약간, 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 리나라면 아마 <laughs> 안 했을 거야.
내가 예약했으면 예약했어요 라고 만약에 그랬으면 얘기를 했을 거예요.
맞아.
단톡방에.
어.
예약해놨으니까 가면 내 이름 찾으라고.
그 왠지 안, 아, 우리는 그냥 가면 예약하고 거진 오니까.
그래서 우리 예약 안 할 게 안 그래도 올라오면서 내 어
주말에는 무조건 예약해야겠다.
어, 그, 그 얘기까지.
나 나랑 나랑 리나 언니는 극강의 피라서 자리가 없으면 다른 데 가면 돼.
필요해서. 일단 와가지고 없으면 딴 데 가고.
어, 너무 잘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그게 똑같아서.
다른 데 가면 되지 이러면서.
그거 얘기해줘야 돼.
뭐요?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어, 나 진짜 얘처럼 정신없는 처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아니, 나 얘랑 만나고 있을 때 그 비스테이지 거기에서 그 앨범이 온다고 연락이 왔어.
아. 음.
근데 어떻게 온 줄 알아?
어떻게 왔어요?
성종이가 온다고. 성종이 버전이 온다고 진짜로 문자가 온 거거든.
랜덤이잖아요.
이미? 어.
그게 까는 맛 없게 성종이 버전.
<laughs> 앨범?
어. 그러니까 봐봐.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이쁘다. 아, 근데 우리 사진도 남겨야 되는데.
어, 그냥 나중에 캡처.
그럴까요? 어. 오케이. 잠시만, 저 별로.
맛있다 언니야. 나중에 이러다가 개인 마이크 한 개씩 찬디.
아, 말 안 들려서.
안 들려서.
아.
이게 맛있다.
응, 맛있다.
네, 이것도 가방에 안 넣었네요.
피자 나왔다, 피자.
네, 이따가 넣을게요.
아 맞다, 피자도 있어.
아, 맞네. 이게 좀 많이 씹히겠네요.
많이 먹.
감사합니다.
난 이게 단 줄 알았다.
나도.
네.
왜요? 응, 유리, 아니, 차 유리가 뒷문이 깨졌었어. 뒤, 그, 어디야?
아,
뒷좌석 오른쪽에.
어쩌다가.
아, 원래 깨져 있었는데, 근데 뭔가 불안해서 자동 세차도 못 돌리겠는 거야.
아,
그래서,
오, 안 찍었나?
음, 언니 고마워요. 찍고 있어요.
그래, 이런 걸 찍어야지.
아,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 각 만들어줬다.
슬로우
언니 그거는
이번엔 잘 찍게.
걸어, 슬로우 걸어줄게요.
두 손으로 공손하게.
감사합니다.
아, 내가 요즘 어깨 그 나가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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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안 나갔으면은 잘 질 수 있는데.
아, 어깨 때문이네.
아, 그래.
안 되겠네.
어, 이건, 이것은 딸기 때문이다.
안 되겠네. <laughs> 뭘 안 돼. 안 되면 어쩔 거야?
짜봤다.
자, 자, 거국적으로. 청바지.
무슨 세븐틴인데.
갑자기. 가자. 가보자, 가보자.
자, 저희 나와바리로 오신 것을.
일로 오세요.
네. 나 대답은 잘해.
지숙이, 이리 오세요.
네.
우리 모습이 안 보여요.
아, 그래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이스 아메리카노?
응. 제대로 안 나오면 모자이크 처리해주면 되니까.
전신 모자이크.
<laughs>
<laughs> 전신 모자이크. 어디로 가냐면 이 햇빛보다는 그늘이 낫지.
응. 어, 그늘이 낫지 않을까요?
저쪽 저 나무 숲 보이지?
응.
아, 저쪽에? 저 안쪽에가 어 숲하고 자리고.
음. 아, 저기로.
진짜는 아줌마들
안녕. <laughs>
지사 뽑아주세요.
아, <laughs>
찍으세요, 찍으세요. 아, 나
아, 스폰서 아니었어요. 아, 뭐야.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자리 잡자.
네네. 좋아요.
네. 화장실도 근처에 있고요. 마음에 듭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아, 이거 돗자리 안 깔아도 저기 그거 있다.
응?
테이블.
아, 진짜요?
어. 테이블.
그래도 돗자리 갖고 왔는데 한번 깔아야 되잖아요.
테이블 옆에 깔아도 되고.
아. 저거 산뜻한 돗자리 하나 깔아줘야죠.
레몬 우리 성종이 <laughs> 성종이 돗자리 깔아야지.
깔아줘야죠. 어, 자 보자. 이성종이 생각나는 <laughs> 레몬.
레몬. 레몬. 기분이 우울할 때 <laughs> 레몬 사탕이 해줘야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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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한 번.
너 왜 진짜 왜 안 해주는데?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타이밍 놓쳤다. 다시 한 번 해줘요.
나 언니가 다 할 줄 알았다.
기분이 우울할 때 왜 안 하는데?
다시 해봐요.
<laughs> 기분이 어, 근데 기분이 우울할 때 맞나?
울적할 때.
뭐라?
기분
<laughs> 그냥 근데 지금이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안 돼.
아니 그 대사가 맞냐고 근데 모르겠네.
안 돼, 안 돼. 그건 모르겠다. 어? 아, 뭐였더라? <laughs>
뭐뭐 할 때 레몬 사탕이지 이건데 그게 뭐지?
근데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삭제.
삭제, 기억 삭제. 아,
어, 여기 테이블 놔둬도 되겠다.
응, 그러겠다. 딱 놔두고.
아니면 그 테이블 위에 돗자리 딱 깔고 그 배경 삼아서 레몬을 바닥 삼아서.
예.
폰 어디?
하루 종일 폰 찾고 있다.
폰 있나?
내 폰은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어, 이거 왜요, 언니?
여봉은 챙기고 포카를 안 챙겼네.
뭘 안 챙겼어? 포카?
됐어? 여기 포카 나오잖아.
괜찮아, 언니. 아, 맞아, 맞아.
어.
그 나온 걸로 찍어요, 그냥.
그래.
우리 그럼 오늘 나온 걸로 찍자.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자, 우리 지숙이 것도 내놔.
자, 일단 짠! 짠! 너무 택배 이름 다 보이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중에 모자이크 해주겠지 뭐.
네, 짠!
설마 김 감독인데.
네.
<laughs>
그 다음에,
어, 야, 지금 너무 좋다.
아! 아 소리. <laughs>
아니, 그냥 넘어가는 거였는데.
소리 때문에 소리 깨졌음.
방금, 방금, 무슨, 거의, <laughs> 거의,
아, 아, 그
누가, 누가 오셨나요? <laughs>
<laughs> 아니, 너무, 어, 너무, 아,
어제 술 거나하게 먹고서. 자, 그리고 앨범 어 이렇게
약간 밑으로 해줘요.
나 얼굴 보이지?
어, 얼굴 자꾸 걸려서 나중에 지우기가 힘들 것 같아.
<laughs>
안, 아니, 언니, 안 지워도 괜찮으면 그냥 계속 찍을게요.
이, 이, 입만 나온대. <laughs> 어, 아니야. 다시 처음부터 해줄게.
<laughs>
편집해야 된다, 이제.
아니, 언니가, 아니, 왜냐면 동영상 일일이 내가 그거를, 그거를 걸기가 힘들 것 같아.
잘라야 된다.
자, 자, 그럼 다시.
손만 나오면 괜찮은 것 같아. 자.
이거는 우리 삼규.
나무야.
아까 같은 리액션이 안 나온다.
아, 아, 우리 성열이.
아까 진짜 분명히 아.
우와.
<laughs> 야, 가식적, 가식적.
언니 가식이라뇨.
와, 여라. 무슨 소리? 아, 무슨 얘기?
명수.
어.
언니 말, 말이 났다.
우랄 땐 레몬 사탕이지.
레모니즈.
어, 단체 있거든.
컨셉.
레몬.
레몬 사탕이지.
예뻐. 이 끝이에요, 이렇게?
어, 일곱 개.
일곱 장.
이거 예사.
우와. 예사.
어, 예사. 그러면 이거, 어, 그러면 우리 미공포 다 보고 다 한 개씩 뜯, 같이 뜯자.
이거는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있던 거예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니, 난 안 들어갔어요.
아, 맞나? 어?
어, 그래서 내가 언니 그거 챙겨요.
그러면 우리 핫트랙스 보자, 핫트랙스.
뭐를 안 들고 왔다고? 아, 오케이.
내가 잡아줄게. 너가 뜯어봐.
아니, 응.
뜯어보자.
근데 잠시만.
테이프도 못 뜯는 건 아니겠지? <laughs> 아, 상남자. <laughs> 상여자, 상여자.
네, 상여자라고 불러주세요.
박력 있다, 이 언니.
잠깐만! 이게 그거예요?
아, 미공포.
핫트랙스. 어, 미공포.
알고 있잖아, 근데 뭔지?
나는 다 알지.
아, 진짜.
알지, 다 알지.
너는 늦었지?
그게 이미, 이미 떴기 때문에.
잠깐만.
어, 어, 여긴 단체 붙어 있다.
따라란. 우와, 이쁘다.
어, 나 이 컨셉 너무 좋아.
나도.
나도.
나, 어, 성종이, 성종이.
짜자잔.
아, 이게 뒤에서부터 있네. 거꾸로 있네, 언니랑.
아, 맞네.
쫑쫑이.
아, 와, 이거
오,
어, 아닌데, 순서대로 아니다.
숨겨지 마.
랜덤이다.
어, 어, 맞네.
그냥, 그냥, 랜덤인데?
그 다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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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성, 헉!
어, 이 컨셉 너무 좋아.
나무.
쇼?
떴다, 떴다, 떴다.
어, 이 옷은 그때 노펜, 아.
아, 아.
네, 넘어갈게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성규야. 얘 V밖에 안 해. 이거 봐, 아까도 V였을걸?
어, V였어요.
V밖에 안 해요. V밖에 몰라요.
해봐, 이거. 이거, 이것도 V야, 이것도
어.
V밖에 몰라요.
V. 진짜.
우와.
우와.
어.
와, 명자님.
어, 이거 제일 잘 나와.
아. 어, 끝.
예. 이게 끝인가?
어.
와.
이거 때문에 우리가 같이 까는 건가?
어, 같이 까는 거.
<laughs> 잠시만.
야, 니, 너희 둘이
그래서 나 앨범만 들고 갔다고요.
아.
디럭스부터 까봐봐, 디럭스.
아.
락스?
이거요?
어, 디럭스.
아, 그치. 이걸 까야지.
긴장감이 그게 나. 이 부분 또 또 진짜 지기지 않음?
지가 않아.
아,
언니, 나 이, 이 노래는 약간 상상이 되는 거예요. 뭔가 무대 하는 게.
아, 맞아. 이 섹시함과
근데 그리고 마지막에 클라이막스 때 장난 아니던데. 그 몰아칠 때.
소몰이하다.
깠어? 여기 안에 또 뭐가 들어있나?
어, 들어있죠, 포카.
어, 포카, 포카.
오! 과연.
어디 들어있냐? 어?
까볼까?
그쪽에 안 들어있고요.
어, 어디 들어있나요?
열어보세요. 여기 봉투에 들어있습니다.
아, 여기에?
예.
까보자, 까보자.
자,
우리 다른 거 들어있을 거 아니야.
이거 다 달라요?
어, 다 달라.
어!
랜덤, 랜덤.
잠깐만.
포카는 다 랜덤. 그리고 나머지 그거 엽서 이런 거는 아, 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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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수.
쇼쇼쇼쇼. 우와! 명수 걸렸다요!
자, 우리 쓰기는
같이.
그게
어!
세상에.
내려줘야 돼.
세상에, 세상에. 어.
와, 어떻게 이,
어떤 사진일까?
야, 미쳤어.
와. 안 봤어, 아직?
어.
헉, 봐봐.
아니 우선 사인만 뒤에 사인.
너무 예뻐.
절친지, 절친지. 완전 봐봐.
어. 안녕.
어? 이거 내가 좋아한다는
<laughs>
어, 맞아, 맞아.
컨셉이네.
어.
너무
예.
자, 이제는 요거 그거 없나?
좋아.
거치대?
뭐야? 어, 저요, 저요, 저요.
응. 꽂고 같이 뜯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야, 너 우연히 잘 온다.
와, 대단하다.
그러니까 나는 명수인가?
언니 명수.
어, 너는 명수인가? 그러니까 야, 이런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어.
명수야.
나, 카, 나 문자로 송정도전 이렇게 왔다니까.
아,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일이야? 너무하다.
그래, 진짜 짜증나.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다른 사람들 다 김새겠다. 그 본, 받은 사람들.
나한테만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 혹시?
아니 설마 언니 그러진 않지.
그건 아닐 것 같은데요. 그거 보낸 사람들 다 그럴 것 같은데.
어, 근데 아무도 그런 인증샷이 안 올라오잖아.
와 진짜 이게 얼굴이 다 말이냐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컨셉 너무 좋다.
아, 어떤 컨셉이 제일 좋아?
저요? 나 이거.
음. 아, 이 컨셉?
아 근데 언니가 싫대요.
서부, 서부 컨셉?
아 나는 있잖아, 성규 오빠.
<laughs> 저.
냉열사가 생각나지 않아? <laughs>
언니 괜찮잖아요.
아, 어, 왜? 괜찮은데?
맞죠?
괜찮은데?
나는 이거.
아, 이 교복, 어.
<laughs> 지숙이는 싫대, 이 모자 때문에.
<laughs> 잠시만.
아니 나 이 컨셉이 제일 싫어해.
지숙이 실, 지숙이가 실, <laughs> 아, 이거 우연히 모자 때문에?
세 개, 세 가지 중에.
어, 모자 비참하면 안 돼.
왜?
아니 언니 안 어울리잖아 이게. <laughs> 아니 그 뭐 아니 아니 언니 안 어울린다기보다 이 모자에 그 옷이 안 어울린다고요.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면 이 의상에 이 모자가 안 어울려요.
아, 이게?
야.
근데 같이 보니까 더 재밌다.
나는 지금 뒤지고 있어가지고 별로 <laughs> 안 쪽팔림.
저 아까부터 쪽팔린 거 없었는데.
너희 다 모르지?
왜요?
아, 왜?
누가 쳐다봤어요?
혹시나 우리 소, 아니 우리 소리 지르면 사람들을 쳐다보죠.
아, 언니 잘 뒤돌았네.
아니 나 신경 안 썼어요.
우리 아무 신경 안 쓰고 있었어.
<laughs> 아니 나는 나는 나
나 아이 알지? 아이.
그러니까 언니 잘,
사람의 시선을 시선을 신경 쓰.
언니 나도 아이예요.
언니, 언니 잘 돌았네.
아니 뭐부터 깎아?
이렇게 잘 돌았네.
야, 너무 돌았다.
잘, 아니,
<laughs> 잘 돌았네. 말 좀 그렇다.
아니 잘 뒤, 뒤, 잘 뒤집어 있었다.
잘 도셨네.
이거 뭐야?
뒤집어 있었대 언니야.
아니 뒤집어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
야, 내가 무슨 포토
잘 뒤집어 있었네.
어떻게 뒤집어야 되냐?
아니 여튼 그 자리 잘 잡았다.
잘 도셨네.
어.
돌으셨네. <laughs> 여튼 잘 잡았다.
네, 선을 많이 넘어가죠.
너 둘이네.
네. 아, 웃겨.
그래서 그냥 보이죠?
보이는가 보자. 어, 보여.
이게 왜냐면 영 점 오 줄여놔가지고 나오긴 나오잖아요.
이렇게? 어, 보여, 보여. 안 보이면 뭐.
아, 안 보여도 상관, 말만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아, 맞아.
맞아.
아예 전체 모자이크해서 여기만 보이게 해가지고.
자, 이것은 무슨 버전일까요?
까볼까요?
누굴까?
받지 않은 앨범깡.
여전히 우린 아름다워.
여전히 우린 아름다워. 언니 봤어요?
어, 난 성규.
어머!
근데 나 이거 있었나 없었나 모르겠다. 아, 성정이!
성종이다. 사랑 타임.
난 성규.
나오나?
아, 이거 없었던 것 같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해야 해. 나 모자랑 그 사람이 준 거랑 이거 세 가, 어, 세 가지 버전 다 모았다.
오. 오.
오.
어, 나 단체.
여기 한 개 들어있는 거죠?
어, 한 개씩. 그 이 사진이 전부 다 얘 거야. 성규 거.
응, 그 사람 버전.
음.
아. 그런 거구나.
어, 그러면 이거 포스트.
어.
오요. 단체.
어, 괜찮다.
어, 어, 예쁘다.
오, 좋다.
이것도 세 가지 버전이 있어.
아,
어, 그니까.
어.
진짜요?
기다린 만큼
안 보여. 잘 나오고 있나도 모르겠다.
모자 쓴 성규. 이게 역광이다. 근데 왜 여기서 하는 거야?
절로 할까?
어.
다시 바꿔.
차이가.
마음 급해졌어, 둘 다. 자, 음.
벼락치기.
언니 기다려요. 자, 자, 자.
짠, 어느새 비올라. 상체만 찍으면 안 될까?
상체만?
앉아가지고. Tonight, give me a little bit dangerous. 불길 위, I get a little bit dangerous.
상체만 할까요, 그러면은?
나도 좀 빌려줘. 입술이 죽었다. 선을 넘어가. 일단 전체 해보고 안 되면 <laughs> 상체만.
음. 자, 구도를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음, 감독 갔다 오세요.
어디서 찍으면, 여기서 찍어서 이렇게 이 배경으로 찍을까? 잠시만.
솔직히 진짜 배경 아까 그 대숲이 짱인데.
그렇긴 한데,
아, 저 강아지가.
멀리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따가 찍을 때는 그러면은 요걸로 해야 되니까.
세 번 남았습니다.
사람을 열심히 잘 만들어.
반복.
조용히 해. 너무 멀리.
후면 올리세요. 두 번, 세 번 남았. 세 번 남았습니다. 아니, 예.
빨리 끝나길 바라시는 거 아니죠?
와, 내 뭐, 왜 자꾸 들어오세요? 우리 자리 침범하지 마라.
아, 네. 이제 몇 번 남았나요?
두 번이야, 두 번이야, 두 번이야.
두 번이요, 두 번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바람이 날리는
And I say your name, I can't control now. Tonight, I get a little bit dangerous. 번지는 불길 위 I get a little bit dangerous. 이 느낌 I can't, I can't stop. 난 통제를 벗어나 선을 넘어가. It's so hot and dangerous. 잠들었던 맘의 뒤로 네가 어느새 피어올라.
원디.
됐다, 이제. 이제. <laughs> 또 할 거예요?
와, 머리 장난 아니네.
왜요?
바람에 날려가지고 머리가 거지다, 거지.
아니 춤춘다고.
어, 선생님, 나 이렇게 열정적으로 춤췄다고요.
음.
아, 이거 동영상이지?
좋아요. 응. <laughs>
사진인 줄 알았지.
예.
오마이야. 힘들어요.
<laughs> 아니, 잠깐만. 구조, 지금 구조 신호 보내는 거 아니죠, 어디다가.
죽겠어요. 당근 커피를 흔들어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잘렸다 우리.
잘렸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마늘 맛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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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낙지. 아빠까지 먹을 거 아니야? 그래, 그거 하나랑 오리지널 그냥 하나.
좋다.
그래, 먹어도 작지 싶은데.
와, 언니 역시 진짜 잘 굽는다.
<laughs>
언니 너무 잘한다.
일단 그렇게 먹고 모자라면 라면을 끓여 먹어.
음.
아, 그러면 그거 하나, 그거 하나 시켜줄게. 아,
음.
저녁에 치킨 먹는다고 시켜달라고?
음.
배민을 켜서요?
아, 언니 별미실까요?
내가 왜 대패를 잘 굽냐? 우리 엄마 아빠가 대패를 좋아하거든.
아, 진짜요?
어,
언니 진짜 잘 굽는다.
음. 왜냐면 다들 이가
음.
질긴 거는 못 먹겠대.
음.
그래가지고, 어, 어, 어.
근데 얇으니까 금방 익기도 하고. 야들야들하니까.
맞아. 그리고 부드럽고.
음.
그래서,
언니가 너무 잘 구워.
어, 나 원래 고기는 좀 잘 굽는데.
그러니까.
저번에도 느꼈다.
맞아.
어, 그, 어디지? 먹성 가서.
목사,
맞아, 맞아.
몇 분?
빨리 포카 좀요.
어, 알았어.
아, 꺼내, 꺼내시나요?
네, 꺼내서 찍고 전화 한 통 하려고.
자.
오케이.
그러니까 예의 바르게 이것부터 해주고.
됐. 아, 네가 캡처하면 되겠다.
네.
자.
캡처하게 좀 가만히 좀 있어주세요. <laughs> 네. 아니, 너무 비치거든요. 네. 자, 이제 흔들어 주세요.
잉.
<laughs> 말 잘 들어, 다.
감독님 말 잘 들어야지.
김 감독님의 동그라미.
예, 예, 예.
네네네네.
무섭습니다, 예.
네. 음.
아, 안, 지숙이랑도 얘기했지만 오늘 하루 너무 완벽한.
진짜요?
너무 짧아요.
재밌어?
짧아.
다행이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고기 들어왔고요.
입장, 입장.
나갈 수 없습니다.
나을 수 없어요.
네.
내 입속으로.
그리고 너 여기 삼산동에서 막차 버스 타고 해.
가까이 좀 와봐.
내가 글로 갈게.
언니 와봐요.
우연히 핫뜨거 어떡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얼굴 살이 없어요. <laughs> 진짜로 하니까.
난 두 손으로 해야 돼.
음.
맛있어.
아, 알지? 너 좀 있으면 음 사라지는 거.
음.
먹어도 먹어도 뭐든 맛있다.
음.
오늘 오늘 진짜 음식 픽 진짜 잘했다.
음. 근데 진짜 맛있다.
응, 맛있어.
엄청 이 조합이
너무 좋다.
응, 아, 별로 안 달고.
음, 음, 맛있게 잘하셨다.
응. 그리고 음료는 배만 부르고 너무 달고.
맞아. 음.
응?
음.
어, 얼굴이 지금 거짓.
<laughs>
아니, 나 아직 화장품 안 들어왔네.
춤, 춤춘 거 이후로, 어?
동영상이에요.
아, 그래요?
음. 가로라서 좀 이상하다.
약간 세로로 하면 안 돼?
아니, 아니 세로가 더 이쁘긴 한데.
세로가 이쁘지 않아? 아, 얼굴이 다 안 나와.
다 나오려면.
얼굴이 다 안 나와서.
음. 멈춰보세요. 캡처하면 되니까. 보라트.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다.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
카메라가 <laughs> 어딨노?
여기 있는가?
그 있겠죠.
요, 요건 거 같은데?
아, 그래? 다시 봐줄게.
요건 거 같은데? 응.
잘 나왔어?
됐어요. 잘.
다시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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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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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와.